Subscribe me.
차에서 내릴 때는 조심해요. 친구들, 조심조심 내려오세요. 좋아요.
아니야. 내가 먼저 내릴 거야.
토토!
어? 토토! 괜찮니, 토토? 어머나, 무릎이 까졌네. 다른 친구들은 차례대로 조심조심 내려오세요.
네.
토토, 괜찮아요?
네. 약 발라서 괜찮아요.
아휴, 다행이에요, 토토. 앞으로는 차에서 내릴 때의 약속을 꼭 지켜야 해요.
약속이요?
네. 여러분, 오늘은 차에서 내릴 때 지켜야 할 약속을 알아봐요.
네.
네.
차에서 내릴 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해볼까요?
선생님, 자동차가 완전히 멈춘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야 해요.
맞아요, 모모. 차가 완전히 멈추기 전에 자리에서 일어서면 넘어져 다칠 수가 있거든요.
선생님, 한 줄로 서서 차례대로 내려야 해요.
네, 잘했어요, 훈이.
그런데 아침에는 토토가 차례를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넘어져 다쳤어요.
맞아요. 차례를 지키지 않으면 토토처럼 넘어져 다칠 수도 있어요.
네, 토토가 잘못했어요. 미안해, 훈이야.
괜찮아, 토토.
아, 우리 친구들 정말 멋지네요. 아무튼 차에서 내릴 때는 훈이 말처럼 차례도 잘 지켜야 해요. 그리고 장난을 치거나 뒤에서 다른 친구를 밀쳐서도 안 된답니다.
안 돼요.
친구가 넘어져요.
아, 맞다. 계단에서 뛰어내리면 안 돼요. 넘어지면 무릎도 까지고 엄청 아프거든요.
네, 버스에서 내릴 때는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한 칸씩 천천히 내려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림을 보면서 좀 더 알아볼까요? 자동차에서 내리기 전에는 소지품을 가방에 넣어야 해요. 손에 물건을 들고 내린다거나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는 안 되죠.
왜요?
그럼 손잡이나 선생님, 다른 어른의 손을 잡기 힘드니까요. 그럼 중심을 잡지 못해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자, 이번에는 어떤 그림인가요?
차에서 내리다 자전거랑 부딪혔어요.
차에서 내릴 때는 주변을 꼭 살펴야 해요. 좁은 길을 달리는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갑자기 나타나 사고가 날지도 모르거든요. 또 어린이 친구들은 키도 작고 시야가 좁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어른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아요.
네.
선생님, 문에 옷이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해요. 뉴스에서도 본 적 있어요.
맞아요, 모모. 자동차 문에 옷이나 가방끈이 걸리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방은 반듯하게 메고 여자친구들은 치마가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저도요.
조심해요.
어, 엄마다.
토토!
걱정 마세요, 엄마. 토토 지금 안 내려요.
<laughs> 어서 오렴, 토토.
토토는 차가 완전히 멈추면 엄마 손잡고 내려요. 보세요. 가방도 반듯하게 맸죠?
그러네. 기특하다, 우리 아들.
차에서 내릴 때는 옷이나 가방끈이 걸리지 않게 조심해야 하거든요. 맞다! 또 자전거랑 오토바이가 오는지 살펴보고요.
우와, 우리 토토 대단한데? 선생님이 알려주셨구나.
네, 토토는 앞으로 차에서 내릴 때 조심, 또 조심할 거예요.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그래, 토토. 내일 보자.
안녕. 친구들도 차에서 내릴 때 약속 꼭 지키기다.